안녕하세요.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우리가 주식을 할 때 반드시 알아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기업의 사업 역량 외에 정책적 배경 지식을 반드시 갖춰놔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한국 조선업계가 전세계 일 위 역량인 것은 이미 누구나 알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관련 주가가 오르게 된 것은 트럼프가 한국 조선업계를 꾸준히 언급해줬기 때문입니다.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 SNT에너지와 비츠로셀도 크게는 트럼프의 LNG 정책과 연관돼 중장기적으로 성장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의 능력은 물론이고 제반적인 상황까지 반드시 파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트럼프의 에너지 정책 스탠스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트럼프는 알래스카 엘엔지전을 개발하기 위해 동아시아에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대만은 삼월 이십일일 트럼프 정부와의 만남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알래스카산 엘엔지를 구매하는데 관심이 많고 이를 통해 에너지 안보를 확보하겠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러한 스탠스를 취함으로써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위협을 완화하고 중장기적으로 반도체 수출 강국으로 남겠다는 게 대만의 전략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대만은 반도체 국가이지 LNG 관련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국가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 트럼프의 대규모 엘엔지전 개발은 대만이 아닌 한국과 일본에 달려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일본 역시 대만처럼 알래스카산 엘엔지를 대규모로 구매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와 더불어 LNG 프로젝트에 합작 투자를 진행하겠다는 방침 또한 밝혔습니다. 일본은 동아시아에서 대표적인 친미 국가입니다. 그리고 강관에 대한 기술력도 뛰어난 국가이죠. 즉 한국과 매우 비슷한 정치적 입장과 더불어 비슷한 산업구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이미 미국의 우호적인 입장을 보였기에 한국 역시 이와 유사한 입장을 삼월 말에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알래스카 주지사가 삼월 이십사일 한국을 방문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숙지해야 합니다. 이미 기사에서 언급한 것처럼 포스코인터내셔널, 세아제강 등은 큰 주가 상승을 선보인 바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아직까지 SNT에너지와 비츠로셀은 알래스카전 개발에 따른 주가 상승 효과를 제대로 누리지 못했습니다. 차트를 분석하면 이에 대해 보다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SNT에너지는 삼월 초 삼만 팔천사백 원 오십이 주 신고가를 찍으며 최고의 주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때 이틀 연속 수주 소식이 나왔는데도 불구 주가는 계속 빠졌습니다. 게다가 중요한 것은 수주는 미국발 냉각쿨러 수주가 아니라는 데 있습니다. 즉 미국발 수주를 통해 급격한 성장이 예정돼 있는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주력 시장 뉴스가 아닌 다른 뉴스에 팔아라 효과가 나오면서 크게 빠졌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알래스카 효과에 따른 수주가 발생하지 않았기에 향후 추가적인 주가 상승이 예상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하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삼월 이십일 SNT에너지 리포트를 보면 관련 사실은 보다 명확해집니다. 회사의 매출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사 년 기준 북미향 매출은 총 매출 가운데 비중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미향 매출 가운데 육십 퍼센트 이상이 LNG 관련 기자재를 통해 발생합니다. 다만 올해 들어서 아직까지 포트폴리오가 크게 변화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기에 북미향 LNG 물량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파악하고 계신다면 지금 SNT에너지를 모아가는 것은 매우 안정적인 투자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비츠로셀도 마찬가지입니다. 알래스카 엘엔지전 개발이 더욱 활성화된다는 것은 시추를 위해 사용되는 일차전지 수요가 늘어난다는 것과 같습니다. 비츠로셀은 일차전지 전문 업체입니다. 보시면 비츠로셀의 고압전지 부문 실적은 rig count 증감과 연동된다고 리포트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rig count는 석유 및 가스 시추를 위해 운용 중인 굴착 장비를 뜻합니다. 리포트는 과거 트럼프 일기 시절에 석유 및 가스 시추가 늘어나면서 비츠로셀이 크게 매출 확대를 발생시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혜는 이번 트럼프 정부에서도 유사하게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런 제반 요건이 갖춰졌음에도 여전히 주가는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 삼월 중순 비츠로셀은 증권업계 관계자를 대거 초청해 내부 엔디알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 통상 엔디알은 회사가 좋은 소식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증권업계 관계자들에게 당사의 주식을 매입해달라고 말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비츠로셀의 주총일은 삼월 이십육일입니다. 좋은 업황과 증권가의 관심이 지속적으로 비츠로셀에 집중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기에 저는 지금 비츠로셀에 관심을 둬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트럼프의 알래스카 LNG 전략 및 SNT에너지와 비츠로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트럼프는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외부 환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의 역량 파악과 더불어 반드시 트럼프의 정책적 메시지를 꾸준히 체크해야 합니다. 금리와 같은 매크로를 신경 쓰자는 게 아닌 국가 산업 전략을 보고 이를 기반으로 투자를 진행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